だったらこっちも切り札を使うぜ。必殺マジシリーズ。マジ殴り。
예?
오 번이요.
내가 없, 없어져. 하나, 야.
아,
와, 우리 원, 우리 악샹. 이건가?
어, 이미 죽어있어, 이미 죽어있어. 가지마, 가지마. 어. 그래, 그래. <laughs>
내가 이거 쓰려고 간 건데 따라오지, 잠시 기다려보라 했잖아, 내가. 어, 근데 다 왔네.
오, 씨발.
뭐야, 뭐야, 씨발, 어디 갔어?
뭐야,
어이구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그래.
어, 그래, 어.
<laughs>
그래, 내가 먼저 할까?
잠깐만.
이바쉐.
씨발.
한 번 더 뛰어.
아니, 이거.
그, 뭐, 저희가 있네. <laughs>
오, 지금 어디 갔지? 어, 어, 제발 한 번만 봐줘라. <laughs> 저희가 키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얘를 죽여주세요. 저는 저는 살려주시고, 저는 살려주시고, 쟤를 죽여주세요.
아,
아니 이 새끼 꽃 먹고?
야, 진, 미쳤네, 그냥.
근데 나도 너 그 간바보를 복사해서 지금 능력 존나 올랐거든?
능력이,
와, 데미지가 그냥.
어, 뭐야.
아, 근데 안 된다. 와,
와, 고수인데?
그냥 존나 세다.
나도 먹을게.
와! 근데 딜 뭐야, 이거 진짜?
이거지, 이거지.
넣을게. 아!
뭐, 한번 봐드렸습니다.
<laughs> 지속딜에 이거 터져서 뒤졌노, 씨발.
아, 야, 이, 아니, 이, 이 옮겨졌다, 이거. <laughs> 개꿀 줘가지고.
야, 치명타 파편 같은 개지랄 거 많이 떠서. 응. 응. 어, 그래, 그래. 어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그래. <laughs>
나 못 가, 자기야. 어, 오늘 아, <laughs> 연쇄봉기 씨발. 말이 안 되네, 진짜. 좆됐다.
도망가 우승.
반대로
와,
근데 딜 이상하네. 근데 딜 이상한데.
야, 큐, 큐 삼백 터졌다고 저딜 그대로 하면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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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와, 아니, 와,
아, 뭐 죽었어.
이렇게 지고 싶나?
이겨.
와, 아니.
야, 체력 먹고 앞에 한 번 더 죽이고 생각할까?
네, 일 등 축하드립니다.
와,
와, 와. 지금들 이상한데?
예.
진짜 진짜
진짜 먹은데.
오, 손이.
다시 온 거지.
어, 딜이, 예? 예?
뭐 어쩔 건데? 두 개 없어졌어.
괜찮아, 이러면 못 이겨.
영원. 와!
일로 와이.
하하하, 나이스.
아, 이 자식아. 으쌰, 이 자식아.
<laughs>
어? 바로.
저, 십 초 동안 야수한테 만 삼천 딜이 들어왔어요.
아이, 씨발, 이거 뭔데? 아, 진짜.
뭐, 뭐? 어? 졌다 이러면. 침묵, 시사비 침묵이라는. 책 안 되지 그.
먹어 먹어.
와, 그냥 풀.
와, 패치노트 파트 일, 파트 이 벌써부터 고공받네. 루트 초기화 안내. 파트도 진화 있지 않나? 뭐 사라졌나?
아트 지나가.
어디 도망가요, 아저씨?
강화된 기본 공격에 대한 개선. 이후 강화된 기본 공격에 대한 추도가 굉장히 괜찮은 패치였지.
그냥 보이면 죽어야 돼.
이거는
어딜 가려고 이 새끼야. 존나 맛있겠다.
사십오 퍼센트.
십육 렙 지나면 사거리도 비슷해서 그냥 때리면 되겠네.
개인적으로 금색, 금색에는 그런 거랑 그 뭐지?
어, 예.
궁도 다 있어가지고 질 일이 없어요.
힐은 왜 복사해?
때릴수록 그거 있어.
아, 저 저주가?
돈도 이백오십.
제 암대사 보여줄게요. 와. <laughs> 하하하.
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. 나 좀 위험해. 기다려봐.
뱃속에서 가라, 이. <laughs>
저 새끼 왜 저래?
어?
우와!
야, 일 대일 뜨자, 가래. 덤벼.
이기, 이기.
얘 이거 먹, 이거 먹으러 한 거 같은데? 이거 먹었나? 와. 야, 아니, 씨, 뭐야? 와, 와, 건무, 건무, 건무.
아, 집 가서 뭐하지?
와, 와, 와. 흰건 니달리.
정일이 더블유 쓰고 더블유 쓰고.
어? 어? 어?
크로스.
남이 뭐냐 근데?
남이가 더 센 것 같아.
우.
아, 이속 지린다 진짜. 이 새끼 안 되지. <laughs> 아, 딜 봐. 와, 뭐야 이게. 안 맞지 이 새끼야.
와우, 이거를 때문에?
아, 이게 진짜 강의 듣다가 이거 갑자기 생각나면은
와, 유령 극잘남 조제이.
정신병 걸리는 것 같아.
와?
이길만 한데 원코 만나면.
왜?
아, 이겼다 이겼다. 오, 피도 잘 탄다.
이겼. 불사 날 하나
이야기 하고 싶은 사람?
예?
긍정의 의미로 알아들을게.
온다.
와, 오로라 보임? <laughs> 오로라 보임?
너무 빡시. 힘들어. 그래도 잘 됐다. 중간에 좀 연승 중간에 이용도 끊겨가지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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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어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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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근데 이거 너무 아픈 너무 아픈데? 뭐야? <laughs> 와, 잠깐 잠깐 잠깐. 너 살았어? 니가 다 죽여, 니가 다 죽여. 다 죽이지?
아니다. 뭐, 살 수 있나 너?
못 잡았어. 타는 거 이상해. 못 가게 할게, 못 가게 할게. 나이스.
바로 쏜 날을까? <laughs> 어, 라인 데스파. 와, 레전드 딜. <laughs> 딜 레전드 계속. 나.
<laughs> 예?